신성초등학교의 우수한 자연환경을 활용한 교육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별빛 닭장에 나가 있는 김은열 기자, 자세히 보도해 주시죠.
닭들이 열심히 뛰어놀고 있는 별빛 닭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해 학생회에서 동물 사육을 건의하여 시작된 닭 키우기는 열 개의 유정란을 부화하여 이 중 여섯 개의 병아리가 태어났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닭장을 만들고 당번을 정해 청소와 먹이 주기를 통해 건강한 닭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최근 암닭들이 알을 낳기 시작했는데요. 이 소중한 계란은 이웃 주민들에게 나누어 사랑을 실천할 예정입니다.
부화과정부터 보니까 닭들이 점점 커가는 걸 어, 잘 볼 수 있어서 닭들이 커가는 과정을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동물 사육과 더불어 신성초등학교에서는 가족과 학년의 텃밭을 분양하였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땀을 흘려 직접 가꾸고 수확한 고구마, 고추, 상추, 토마토 등은 가족과 반 친구들과 맛있게 나누어 먹었습니다.
집에 있으면 그냥 서로 각자 뭐 할 일을 하든지 그렇게 하다가 주말에 한 번씩 같이 함께 나와서 어떤 걸 같은 것을 하게 되어서 서로 가족에도 더 돈독해지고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이 밖에도 학교 인근 산에 둘레길을 만들어 아침 활동 시간이나 창체, 체육 시간을 활용하여 인근 생태 자원을 관찰하는 숲속 건강 걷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신성초등학교 학생들이 경북과 안동의 별빛을 찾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는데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민 기자, 보도해 주시죠.
신성초등학교 인근에는 화훼마을, 병산서원 등의 세계문화유산과 과일마을, 오미마을 등 독립운동 유적지가 있는데요. 이를 적극적으로 교육활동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빛나는 정신과 우리 학교의 우수한 문화재에 대해 자긍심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 매년 화훼마을, 병산서원 현장 체험학습과 자연정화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동 독립운동의 발자취와 독립운동의 정신을 배우고자 프로젝트 학습과 연계한 독립운동 탐방 주간을 운영하여 오미마을, 과일마을, 임청각 등 독립운동 유적지를 답사하였는데요. 독립운동가와 독립운동 유적지 조사 결과는 보고서, 영상으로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전시, 발표하였습니다.
독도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담아 학생들의 힘찬 난타 소리가 들립니다. 신성초등학교 학생들은 경북의 작은 별빛 독도를 지키기 위해 도전 독도 보물찾기, 도전 독도 골든벨, 독도 릴레이 달리기 등 학생들의 관심과 흥미를 끌 수 있는 체험 중심 독도 교육을 실시하였는데요. 우리 땅 독도를 사랑하고 지키겠다는 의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독도에 대해 더 많이 알았고 독도에 관심과 사랑을 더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에도 농촌학교의 특성을 반영하여 삶의 힘을 키우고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체험 중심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다은 기자가 전해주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고 있는 저도 다문화 가족인데요. 신성초등학교는 전교생 육십오 명 중 열두 명이 베트남, 중국, 몽골의 다문화 가족입니다. 다문화 마술 공연, 다문화 요리교실, 지역연계 다문화 교육 등을 실시하여 다문화에 대해 이해하고 존중하며 다문화 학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촌 학생들이 평소 접하기 힘든 에스더블유 과학 발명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과학과 발명에 학생들의 흥미를 이끌어낸 결과 이천이십일 전국 발명품 경진대회 특상, 이천이십일 전국 과학전람회 출전 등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사 학년 학생들이 매달 열리는 도전 성취의 날을 맞아 리코더 도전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신성초등학교에서는 인문, 봉사, 체육, 예술의 네 가지 활동 영역에서 스스로 정한 목표를 성취해가며 잠재능력과 끼를 발견하고 꿈을 향해 도전하기 위해 자기 성장 체험형 도전 성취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전에 성공한 학생들에게는 보상으로 별을 나누어 주는데요. 모은 별들은 매달 열리는 별빛 마켓에서 학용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안동에서 전학생이 가장 많이 증가한 학교, 언론에서 가장 많이 소개된 학교, 안동에서 가장 핫한 농촌학교 신성초등학교 얘기인데요. 이 년 만에 학생 수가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그 비결, 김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성초등학교에서는 학부모, 학생들, 동창회 지역주민과 함께 교육을 만들고 있는데요. 학교 행사와 각종 공모전에 학부모 참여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학교 설명회와 가정통신문, 뉴스타티비, 유튜브를 개설하여 학부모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학교 주변의 인적, 물적 자원을 적극 활용하고 지역을 위해 봉사활동과 캠페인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정규 학생회와 교장 선생님과의 만남의 날 운영을 통해 학생들의 의견을 교육활동에 적극 반영하고 학생이 주인인 학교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예순다섯 개의 별빛들은 오늘도 행복하게 신성을 빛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타티비 권문희였습니다.